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김차장입니다. 오늘은 안산 선부동의 신축 현장 촬영 나왔습니다. 5층 건물에 8세대 주차 1층에 100% 가능하고요. 방은 3칸, 욕실 2개, 실평수 24평에 32평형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 방마다 에어컨 있는 게 특징이고요. 주방 쪽에 양문형 냉장고까지도 풀옵션 제공됩니다. 기존의 분양가보다 대폭 할인 많이 해서 2억 원대부터 만날 수 있고요. 실입주금 3천만원 가능한 오늘의 현장입니다. 자, 그럼 내집장만TV 전실부터 출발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전실부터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실 좌측에 신발장 키 큰 장 3칸 들어가 있고, 가운데 허리선반, 바닥에는 띄움 시공 들어가 있습니다. 우측에 일괄 소등기 들어가 있고요. 벽지가 아니고 타일로 굉장히 깔끔하게 마감 들어갔고, 정면에는 화이트 톤의 3연동 슬림 슬라이딩 중문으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 보여드릴게요. 자, 내부 들어오시면 바로 우측으로 돌아서 거실 주방 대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 중문 열고 나서 거실 주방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 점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거실부터 먼저 설명 도와드리면 거실 사이즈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왔거든요. 거실 폭 사이즈, 아트홀 간의 아트홀의 사이즈가 3200 나오고요. 소파 둘 수 있는 소파 자리로는 3030 나옵니다. 4인용 소파 충분히 가능하고요. 거실 아트홀 자리에 TV 같은 경우에도 80인치 TV 시청하는데 불편함 없을 것 같습니다. 바닥에는 광폭 강마루로 마감되어 있고, 거실 창으로는 굉장히 와이드하게 넓은 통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상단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우물 형태의 다운라이트하고 이렇게 라인 조명까지 멋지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자, 여기가 지금 제가 촬영하는 게 2층인데 로얄층 3, 4층 있기 때문에 좀 더 올라가시면 코너 땅이다 보니까 막힘없는 영구 조망view도 바라볼 수 있는 오늘의 현장입니다. 자, 이렇게 거실 공간 반대로 돌아보시면 주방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대면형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기역자 형태의 아일랜드 상판으로 되어 있고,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우측에 양문형 냉장고 둘 수 있는 공간 한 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무상 옵션으로 제공 들어가는 거고요. 안쪽에 밥솥 들어갈 수 있는 밥솥장도 있고, 정면으로는 이렇게 사각 싱크볼, 좌측에 3구 가스 레인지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 같은 경우에는 4인 가족 거주하시기에 불편함 없게 상하부장 수납 공간 굉장히 넉넉하고요. 여기 식탁 자리는 별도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DP용이기 때문에 4인용 현재 식탁 들어가 있는데 6인용까지도 충분히 식사하는데 불편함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으로 들어가는 길 벽 쪽에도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마감 들어갔고요. 이쪽이 화장실인데 이렇게 히든 몰딩으로 굉장히 또 멋스럽게 깔끔하게 또 마감이 또 들어갔습니다. 자, 안방 이동할게요.
자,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 사이즈 3300에 3100 나오는 꽤 넓은 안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상단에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 그리고 안방 창도 굉장히 와이드하게 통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안방 안쪽에는 부부 욕실 추가로 들어가 있고요. 상단에 이렇게 환기창 들어가 있고 수건 수납장, 거울, 젠다이 세면대 변기 들어가 있습니다. 폭이 좀 넓다 보니까 성인 남성도 사용하시는데 불편함 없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마감재라든지 인테리어에 돈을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신 그런 집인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인테리어나 마감이 굉장히 깔끔하고 모던한 현대적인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2번 방입니다. 자, 방 사이즈는 3300에 2300 나오는 꽤 길쭉한 사이즈의 중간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상단에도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 들어갔습니다. 각 방마다 에어컨까지 다 들어가 있어서 정말 집에 투자를 많이 한 그런 집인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발코니가 있는 3번 방입니다. 2300에 2350 나오는 정사각형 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 들어갔습니다. 자, 발코니 공간 정면에 환기창 굉장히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요. 좌측 하단에 수전이 있기 때문에 세탁기는 이쪽으로 두시면 돼요. 워시타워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우측에는 이렇게 보일러하고 별도의 청소할 수 있게끔 이렇게 수도도 별도로 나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거실에 있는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메인 욕실 들어가는 문이고요. 이렇게 히든 몰딩으로 히든 도어로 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깔끔하게 그런 멋도 주는 것 같습니다. 자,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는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 들어가 있고요. 거울 수납장, 젠다이 세면대 변기 들어갔습니다. 안쪽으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별도로 있기 때문에 성인 남성도 덩치 있으신 분들도 충분히 샤워할 수 있는 그런 공간 잘 배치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안산 선부동의 신축 빌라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방 3칸, 욕실 2개, 실평수 24평 보시면 되고요. 4인 가족도 충분히 거주할 수 있는 아주 적당한 사이즈의 그런 빌라라고 보시면 되고, 자, 인테리어가 굉장히 깔끔하게 나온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 히든 몰딩, 히든 도어라든지 전체적으로 요즘에 유행하는 그런 인테리어 마감재를 많이 사용했고요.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있는 게 또 특징입니다. 분양가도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다 보니까 이 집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내집장만TV 김차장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